세 번째 음식은 바로 양파입니다. 양파도 마늘처럼 흔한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더 좋은 겁니다. 양파의 비밀 무기는 케르세틴이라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입니다. 특히 자주색 양파, 적양파의 10배 더 많이 들어있죠. 양파의 혈관 보호 효과를 볼까요? 첫째, 혈관 탄력 개선입니다. 혈관 내피세포를 보호하고 혈관벽 손상을 복구합니다. 둘째, 혈압 조절입니다. 혈관 이완 효과로 고혈압 환자의 수축기 혈압을 평균 5mmHg 낮춰줍니다. 셋째, 항혈전 효과입니다. 혈소판 응집을 억제하고 혈액점도를 감소시킵니다. 넷째, 강력한 항산화 작용입니다. LDL콜레스테롤 산화를 방지하고 혈관 노화를 지연시킵니다. 양파는 색깔에 따라 효능이 조금씩 다릅니다. 자주색 양파, 적양파는 케르세틴 함량이 최고입니다. 항산화 효과 1위죠. 혈관 건강에는 이게 베스트입니다.